안녕하세요, 플라워러브입니다. 입추가 지났다고 그렇게 덥더니 아침 저녁은 조금 시원해진 느낌이에요. 오늘은 색감이 쨍하고 화려한 꽃을 찾아보려고 해요. 정원이나 베란다에 심으면 한눈에 시선을 잡는 그런 꽃들 있잖아요. 찾으러 함께 가보자고요. 날이 조금 선선해진다고 꽃들이 더 많아진 느낌이네요. 시원한 하늘빛이 매력적인 플럼바고예요. 하늘색을 닮아서 하늘꽃이라는 이름도 가지고 있어요. 플럼바고는요, 햇빛을 좋아해서 하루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이상 들어오는 곳에 있어야 꽃을 더 많이 피워주는 아이랍니다. 남아프리카가 원산지고 다년생이라 유월부터 이렇게 예쁜 하늘색 꽃을 피워주는 아이예요. 우리 플럼바고는요, 지금 십오 센티미터 분에 만 이천 원 하고 있고요. 밥도 풍성하고 꽃대도 엄청 많이 물려 있어요. 정말 예쁘죠? 플럼바고는요, 직광에서도 잘 자라고요. 양지, 반양지에서 통풍 좋게 키워주시고 겉흙이 잘 마른 걸 확인한 후에 물 주시는 게 좋아요. 과습엔 주의해주세요. 겨울철엔 베란다 월동해주세요. 이번에는 반짝이는 진한 녹색 잎과 쨍한 주황색 꽃이 대비를 이루면서 이국적인 느낌을 물씬 풍기는 크로산드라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보기에도 열대 아열대성 식물같이 보이지 않나요? 인도와 스리랑카가 원산지인데요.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잘 자라요. 그리고 비료를 주면 색감이 더 선명해져요. 또 꽃잎이 이렇게 층층이 올라가면서 피어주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랍니다. 꽃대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 꽃대에서 여러 개의 꽃송이가 빙글빙글 돌면서 층층이 피어주는 매력적인 아이예요. 거기다가 공기정화 효능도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겨울철에 실내에서 키우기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직광에는 잎이 탈 수 있어요. 크로산드라는요, 십 센티미터 분에 오천 원 하고 있고요. 모든 포트들에 이렇게 계속해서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저도 크로산드라를 삼 년 정도 키웠다가 올 초봄에 병으로 초록별로 보냈는데요. 다시 이 작은 포트를 하나 데리고 왔어요. 색상이 너무 예뻐서 이 색상을 잊지 못하겠더라고요. 이쪽엔 십오 센티미터 되는 큰 분에 있는 크로산드라도 있네요. 이 아이는 만 원 하고 있대요.
확실히 포트가 크니까 꽃대도 엄청 많이 물려 있고요. 키도 작은 포트에 비해서 한 세 배 이상 큰 것 같아요. 크로산드라는요, 양지, 반양지에서 통풍 좋게 키워주시고요. 일 년에 세네 번 이상 꽃을 피워주는 아이예요. 그리고 겉흙 마르면 물 주세요. 또 베란다 월동 가능하고요. 삽목도 잘 되는 아이랍니다. 푸른빛과 보랏빛이 오묘하게 섞인 듯한 젠티아나인데요. 용담이에요. 기존 봄에 나오던 용담하고는 조금 다른 신품종인 것 같아요. 꽃이 활짝 피기 전에는 이렇게 꽃이 그린색으로 돌돌 말려져 있고요. 꽃이 활짝 피면은 이렇게 예쁜 보랏빛을 띠는 아이랍니다. 꽃 모양을 보시면요, 트럼펫 모양을 닮기도 했어요. 지금부터 꽃이 막 피기 시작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모든 포트들에 이렇게 꽃망울이 엄청 많이 물려 있어요. 젠티아나 용담은요, 기본 십 센티미터 분에 팔천 원 하고 있네요. 양지, 반양지, 반그늘에서 통풍 좋게 키워주시면 되고요. 겉흙 마르면 그때 물 주세요. 그리고 남부지방은 노지 활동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화사한 색감의 마타피아예요. 이국적이면서 정열적인 꽃 색상 아닌가요? 저도 마타피아를 키우고 있는데요. 연중 꽃을 계속 계속 올려주는 기특한 아이랍니다. 또 마타피아의 잎은 이렇게 세 갈래로 갈라져 있는 게 특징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요, 줄기 끝에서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꽃대들이 줄기마다 다 맺혀 있네요. 와, 예쁘다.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이 목대가 상당히 굵어요. 굉장히 농장에서 잘 길러져 나온 아이들 같아요. 마타피아는요, 십이 센티미터 분에 칠천 원 하고 있고요. 양지, 반양지에서 통풍 좋게 키워주시면 되고요. 속흙 마르면 그때 물 주세요. 건조에 강한 아이예요. 그리고 성장도 빠른 아이예요. 또 제가 겨울에 실내에서 키우니까 겨울철에도 꽃을 예쁘게 피워주더라고요. 잎과 가지에서 하얀 액이 나와요. 그거는 반려동물에게 조심시켜 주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햇살을 듬뿍 먹으면 예쁘게 꽃을 피워주는 겹주웰 채송화예요. 겹주웰 채송화는 채송화의 개량종인가 봐요. 이렇게 겹으로 꽃잎이 화사하게 피워주고 있고요. 이 줄기 끝마다 꽃망울이 다 매달려 있어요. 보시면요, 포트마다 촉수도 많고요. 꽃대도 엄청 많이 물려 있어요. 색상이요, 한 포트에 여러 가지 색상이 들어가 있어요. 찐핑크와 이렇게 투톤으로 된 연핑크와 또 빨간색 꽃이 올라오고 있네요. 와, 이 아이가 한 번에 다 피면 정말 화사해 보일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색상이 들어가 있어서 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색상이 필까 하는 기대감도 들게 하는 그런 겹주웰 채송화네요. 겹주웰 채송화는요, 기본 포트에 사천 원 하고 있고요. 양지 반양지에서 통풍 좋게 햇살 많이 받게 해주세요. 그리고 따뜻한 베란다 월동 가능합니다. 물은 흙이 완전히 마른 뒤 흠뻑 주세요. 올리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올리 인사해주세요. 올리야, 인사해줘. 인사해주세요. 올리야, 반가워요. 어떠셨나요? 색감 끝판왕인 아이들이었는데요. 정원이나 베란다에 심어 놓으면 지금부터 가을까지 정말 화려하게 즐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